기독교계 고용주 단체, 이제 이름이 크리스찬 고용주 연합이란 단체입니다. 여기 Christian Employers Alliance, 크리스찬 고용주 연합이란 단체인데요. 이 단체가 연방정부의 평등고용기회의원회 그리고 보건인적서비스부, 이제 저희가 줄여서 그냥 보건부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보건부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제기했다. 어떤 소송이냐? 이 트랜스젠더 얘기입니다. 트랜스젠더 얘기. 이 소송을 실제로 법정에서 담당하고 있는 팀은 이 ADF라고 그래가지고요. Alliance Defending Freedom, 그러니까 자유를 보호하는 자유보호연맹 뭐 이런 이제 이 단체에서 지금 이제 법정 소송을 대리하고 있는데 이 트랜스젠더 문제가 이제 상당히 이제 심각해졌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왜냐하면 연방정부에서 지금 고용평등기회위원회가 어떤 짓을 하고 있냐면요. 모든 기업들, 모든 기업은 아니죠. 이제 직원이 14명 이상인, 직원이 14명 이상인 모든 기업에 대해서는 고용주가 만약에 직원 중에 성전환 수술을 하거나 성전환 서비스를 포함하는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직원들의 건강 플랜, 건강보험 혜택을 제공할 의무가 있게 의무로 그걸 하게 하겠다. 이런 이제 방침을 지금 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저도 이제 크리스찬이니까 저희 크리스찬 기업인, 우리 기업인데 저희 회사 직원 하나가 갑자기 사장님 하고 <laughs> 와가지고, 저희는 뭐 14명은 아직 아니지만, 근데 사장님 와가지고 우리 저 아무래도 저는 여자인 것 같아요. 성전환 수술 해야 되겠어요. 이제 그럼 회사 보험으로 성전환 수술 하게끔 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거를 이제 회사에서 주는 베네핏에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그 다음에 이제 수술뿐만이 아니라 뭐 상담, 치료, 뭐 호르몬 교차 호르몬 치료 뭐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 의료비 지원을 고용주가 해줘야 되는, 이 말도 안 되는, <laughs> 예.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지금 연방정부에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당연히 이거 그래서 소송을 건 거죠. 그래서 네. 이 ADF의 수석 변호사를 맡고 있는 맷 바우먼이라는 변호사가 하는 이야기가, 기독교 고용주 연합과 함께 모든 회원들을 포함한 많은 종교적 고용주들은 성전환 수술과 절차가 도덕적으로 잘못됐으며 신이 인간을 생물학적 남성 또는 여성으로 의도적으로 창조했다는 그들의 믿음과 모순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다. 또 바이든 대통령은 연방법을 잘못 해석하고 부적절하게 시행함으로써 자신의 헌법적 권한을 훨씬 초과해 미국 전역의 신앙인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맞는 말이죠? 예. 지금 법을 잘못 해석한 겁니다. 지금 이제 그 연방평등고용기회위원회라는 데에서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타이틀 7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타이틀 7에 보면은 예, 뭐 종교적 고용주들로 하여금 성전환 수술 시술에 대해서 의료보험 지급하도록 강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용주들에 대해서 뭐를 타이틀 7이 보장하는 게 뭐냐면은 그 차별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차별. 바깥에 보이는 어떤 외모만 가지고 그 사람의 성별을 그리고 성적 그 취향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 차별하지 않으려다 보니까 이 사람들한테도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이것은 이 사람들이 마땅히 받아도 되는 의료 서비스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직원이니까 이 의료 서비스를 받아야 되면은 고용주가 그거를 커버해 주는 게 당연하다. 아니 이게 무슨 뭐 산재보험도 아니고 젠장 내가 데리고 있던 그러면은 성전환 수술 받고 싶으면은 큰 회사에 취직하면 되겠네요. 공짜로 성전환 수술 받게? 뭐 웬만한 큰 회사들은 전부 다 큰 회사도 아니죠. 뭐 14명 이상 일하는 고용주는 다 해당된다고 하니까 그럼 14명 이상 일하는 회사들은 가가지고 야, 뭐 나 성전환 수술하고 싶은 놈들 아니면 이제 호르몬 주사 맞고 싶은 놈들 이런 놈들은 이제 직장 생활 하겠네요. 그러면 가가지고 위장 취업해도 되겠네요. 위장 취업. 근데 이 ADF의 수석 변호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것은 법률을 잘못 해석한 것이다. 예. 차별을 하지 말라라는 걸 갖다가 이렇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 의무적으로 그것도 의무적으로 제공해라라는 것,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한참 잘못해도 한참 잘못한 것이고 바이든이 지금 월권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전국에 있는 많은 신앙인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 정신적인 상처뿐만이 아니라 얼마나 이거 갑갑하고 피곤한 일입니까? 정신적인 상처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실질적으로 이 회사의 경제적인 그런 그 부담까지도 주게 되는 이런 상황까지 지금 오고 있는 것입니다. 미쳐도 좀 적당히 미쳐야 좀, 예, 아유 저 미친놈 하고 말지. 이건 뭐 완전히 미쳐버리면 뭐 답이 없습니다. 사실 그냥 몽둥이 찜질밖에는. 너무 미쳐버리면 어디다 가둬두든가. 아, 정말 갑갑하네요. 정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964년 성별에 따른 차별을 금지하는 민권법 타이틀 7, 이게 성적 지향과 성정체성에 적용된다는 취지에서 지난해 보스톡 대 클레이튼 카운티 대법원 판결이 이 의무에 적용돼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다. 지난해 대법원에서 보스톡하고 클레이튼 카운티 사이에 이 대법원 판결이 있었는데 그때 이 성소수자들 편을 들어줬습니다. 대법원에서. 근데 그걸 갖다가 확대 해석하는 겁니다. 이런 미친놈들. 그러니까 갖다가 그냥 저쪽 사람들 얘기해 놓은 거 갖다가 여기다가도 갖다 붙이고 저기다가도 갖다 붙이고 지금 그 워싱턴 주에서 인슬리 주지사 하는 짓이랑 똑같죠. 바이든이 의무화하니까 한술 더 떠가지고 모든 민간 기업 다 의무화해라. 아, 바이든은 이제 100명 이상 기업은 다 해라 그랬죠. 근데 예, 지금 뭐 인슬리는 이제 모든 기업 다 해라 이런 식으로 지금 한술 더 뜨고 있는 미친 짓을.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소송에서 반드시 이기길 기도하겠습니다. 정의가 바로 서는 나라가 돼야 될 것이고요. 그래도 저희가 한 가지 그래도 의지하고 있는 것은 한국과 달리 미국은 대법원이 그나마 지금 보수 성향의 대법관들이 좀 더 많아서 합리적인 판결을 내려줄 것이라고 저희는 좀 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역시 기도밖에 없지 않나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